이거 낯선 남자가 말하긴 좀 왜 이렇게 술 마셔 이런 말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말인데 아까 사실 그쪽 보자마자 같이 영화 보고 싶다는 아주 굉장히 바람직한 데이트 코스 중 하나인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아, 지금요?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말들, 그리고 여러 유튜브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말들과 많이 다르지 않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여자와 원하는 연인 관계까지 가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핵심인 여자랑 만나서 매력적인 대화를 하고 연인 사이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것에 대해 모든 걸 알려줄 거예요. 정말 긴 영상 준비했어요. 그냥 말만 번지르르 이론만 떠드는 무책임한 양반이 되고 싶지 않아요. 전. 전 이 유튜브 연애업계 일 등 먹을 겁니다. 실제 실력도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 모르는 여자와 오 분가량 대화하고 이미 연인 사이에 할 법한 말들을 하는 관계까지 발전시킨 영상을 생생하게 담았으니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에이에스엠알 마냥 듣기만 하셔도 반드시 불화를 탁 치실 거예요. 여러분이 여자랑 그동안 잘 안 됐던 건 여자랑 아무것도 아닌 사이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하기까지 해도 규칙적인 단계가 있다는 걸 아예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순차적인 분위기를 형성하지 못한 거고요. 물론 미시적인 대화법 이런 것도 제가 정말 매력적으로 하지만 이걸 모르더라도 여러분이 매력적임을 이 순차적인 단계만 거쳤어도 전달이 가능한데 단계를 순차적으로 거치지 않고 억지로 건너뛰어서 연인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니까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단계를 어떻게 순차적으로 진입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물론 예외도 있는데 그건 뒤에 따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영상 보실게요.
방금 닭꼬치 먹었죠?
네? 깜짝이야, 네.
아, 이렇게 닭꼬치 냄새가 나?
네, 왜요? 아, 왜요?
근데 말투 들어보니까 약간 서울 사람 아니네?
네, 대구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그 뭐 약간 동성로 다, 다 아는 그런 place니까 뭐 수성못 이러면은 내적 친밀감 생기려나?
아, 맞아요.
<laughs>
자, 처음 여자에게 말 걸 때부터 느낌 자체가 다르죠. 남자와 여자가 낯선 사이에서 남녀 사이로 발전을 하기 위한 네 가지 단계는 첫 번째, 좋은 이미지 형성 단계, 두 번째, 여자를 편하게 대할 수 있는 단계, 세 번째, 여자가 나를 편하게 대할 수 있는 단계, 네 번째, 이성 간의 대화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단계, 이렇게 구성됩니다. 여기서 매력적인 남자는 일, 삼 단계를 매우 순식간에 끝내버려요. 그렇게 진행을 하려면 여자에 대한 정보를 여자의 처음 보는 인상과 찰나의 행위를 통해 파악하고 대화를 진행할 줄 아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여러분이 여자에게 처음 다가갔을 때 혹은 소개팅이나 첫 카톡을 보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반드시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길거리 낯선 상황이라면 안녕하세요. 사실 저기 올리브영에서부터 보고 왔는데 편의점 들어가는 거 보고 기다렸는데 잠깐만요, 십 초만요. 지금 아니면 얘기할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핑크색 코트가 잘 어울려서. 여자가 드는 생각은 뭔 개소리야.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핑크색 코트가 잘 어울린다고 말을 거는 게 말이 됩니까? 소개팅 첫 카톡이라면 안녕하세요. 와, 진짜 예쁘세요. 제가 진짜 친구한테 소개받기 잘한 것 같아요. 그럼 여자의 생각은 아, 씨발 몇 번 봤다고 예쁘대. 자, 아니 그래도 당연히 호감이 있으니까 소개해달라고 하거나 받아줬겠지. 뭘 또 씨발 소개받기 잘한 것 같다고 굳이 언급할 필요가 있나요? 처음 직접 대면에서 만난 자리라면 안녕하세요, 나이가 몇 살이에요? 되게 이쁘시다. 이때 여자의 생각은 아 씨발 소개팅 프로그램 나왔노? 차라리 이런 말 할 바에 예쁘단 소리 하도 들었을 것 같으니까 다르게 얘기해볼게요. 너무 고우십니다 라고 하세요. 자, 예시를 좀 많이 들었는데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여자가 드는 생각은? 이라고 계속 말했죠. 아까 여자랑 남자랑 가까워지는 과정 중 첫 번째는 좋은 이미지 형성 단계라고 했잖아요. 근데 위에 나열한 말들이 과연 여자에게 좋은 이미지를 형성했을까요? 아니요, 절대. 진짜 족같아요. 매력적인 남자들은 그래서 예쁘다는 표현을 네 번째 단계인 남녀 사이에 할 법한 대화를 편히 할 수 있는 단계를 지나가기 전까지는 절대로 하지 않거나 표현을 하더라도 특이하게 표현을 합니다. 예쁘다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는 매력적이지 못한 남자라는 이미지를 주기 쉬운데, 반대로 여러분이 예쁜 여자가 말한다는 걸 제외하고 평범한 여자가 잘생겼다 하면 덕질하는 팬이 연예인한테 사인 하나 해달라는 느낌이지 않나요? 이성으로 절대로 느껴지지 않고 덕질하는 여자 같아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반대로 여러분이 진짜 매력적인 남자라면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게 진짜 당연한 건데 한마디를 하더라도 난 너 같은 여자는 여러 번 상대해서 뻔하다라는 이미지를 주지 떠받드는 느낌을 주진 않죠. 예쁘다라는 표현을 하는 순간 여자랑 친해지는 일 단계부터 걸러지는 거예요. 이미지 바로 나락이에요. 다만 이따 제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이런 건 예외인데 일부러 떠받드는 척하면서 예쁘다고 하는 거, 와 진짜 그쪽 너무 이쁘세요 라고 하면 하도 귀 아프게 들어서 평범한 헌팅남 일 위 하는 소리처럼 들릴 테니 보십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좀 다른데 이건 여자도 매력적인 남자가 연기하는 걸 다 알면서도 매력적인 남자라고 느끼기에 당연히 여자도 이런 남자에게 호기심을 가지게 돼요. 당연히 나 같은 여자 많이 다뤄본 남자다 라고 이미지가 형성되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런 방식은 아직 따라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저의 영상처럼 단순히 닭꼬치 드립을 치라는 게 아니라 여자가 지금 어떤 상황일까를 생각해보고 그거에 대한 언급을 하는 거예요. 영상을 보면 저는 어떤 말을 했나요? 닭꼬치 냄새가 난다. 제가 말을 걸기 전에 여자가 닭꼬치를 야무지게 먹고 있더군요. 그래서 그걸 한번 꼬아서 닭꼬치 먹는 모습 봤는데 라고 한 게 아니라 닭꼬치 냄새가 왜 이렇게 나냐 라고 물어봤어요. 여자의 외모에서 좀만 시야를 넓혀보자고요. 여자에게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낯선 길에서 여자가 발걸음이 빠르면 방광이 다 차셨냐, 화장실 급하게 가는 발걸음이다. 소개팅에 나왔는데 여자가 되게 화려하게 꾸미고 왔다 그러면 오늘 강남에서 잘생긴 남자만 말 걸어주세요 룩으로 꾸미고 왔는데 이러시면 안 된다. 나한테만 잘 보이는 룩을 입고 와야 한다. 여러분이 여자를 보고 드는 생각을 말을 해보시는 거예요. 여자는 왜 저런 룩을 입고 왔을까? 여자는 왜 저런 행동을 하고 있을까? 여자는 왜 기분이 안 좋아 보일까? 고은님, 입으신 룩이 너무 잘 어울려요. 롱부츠가 잘 어울려요. 또 여자에 대한 생각을 말한 거 아닌가요? 아니죠. 그건 결국 예쁘다는 걸 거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말이잖아요. 예쁘다는 것과 상관없는 그냥 여자가 하는 짓들 관련된 것들 얘기해보자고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여자는 보통 남자와는 다른 나 같은 여자가 익숙한 남자라는 이미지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뭔가 나에 대해 많이 알고 있는 듯한 이미지, 가치가 높은 남자. 여러분에게 익숙한 예시를 들어주면 마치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과 대화를 할 땐 아주 쉽게 이런 대화들을 자주 하죠. 뭐하고 있어? 얼굴 모양이 왜 그래? 밥도 안 먹은 것 같아. 좀 챙겨 먹고 와라. 나보다 높은 사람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게 당연하죠. 마찬가지로 여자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은연중에 처음 보거나 거진 초면인 나한테 이런 말들을 쉽게 꺼낼 수 있네. 나를 굉장히 편하게 대하는 것 같아. 은연중에 가치가 높은 남자, 매력적인 남자라고 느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자와 가까워지는 첫 번째 단계를 수월하게 넘을 수 있게 여자에 대해 예측해보고 그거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친밀감을 형성한다 와 같은 따라쟁이 번따충들이 할 법한 수준 낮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자, 맞든 틀리든 여자가 정답을 말해줄 거예요. 그럼 여자에 대한 정보를 여러 가지 알게 되는 거죠. 이러면 더 좋은 이미지를 형성하고 더 나아가 여러분이 여자랑 하고 싶은 걸 자연스럽게 하기 쉬운데, 여러분이 여자랑 하고 싶은 걸 자연스럽게 설계하고 여자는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할 수 있는데, 왜냐? 여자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여자가 무슨 취미를 좋아하는지, 여자의 성격은 어떤지, 여자가 사는 곳은 어딘지 이런 정보들을 많이 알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이 여자랑 하고 싶은 걸 하고 원하는 관계를 가지고 싶으면 여자에게 뭘 하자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때 가지고 있는 여자의 정보를 통해서 쉽고 자연스럽게 제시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소개팅을 하기 전에 여자가 용산을 살고 해산물을 좋아하고 집순이 스타일인 걸 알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약간 강남 쪽 오기 그리 멀지 않을 것 같은데 신논현에 데려가고 싶은 해산물 맛집이 있다. 집순이 스타일이지만 막상 나오면 후회하지 않는다던데 그만큼 맛집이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갑자기 대뜸 데이트 신청하는 것과는 다르게 흐름이 아주 자연스럽죠. 그리고 빠르게 할 수 있죠. 굳이 예쁘다는 표현을 쓰지 않아도 아, 이 남자가 나를 신경 쓰는구나, 내 생각을 많이 하는구나, 나를 왜 이렇게 잘 알지, 이런 좋은 이미지를 겹겹이 쌓게 되기도 하고요. 이런 과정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여자랑 가까워지는, 여러분이 편해지는 단계랑 여자가 편해지는 단계 또한 자연스럽게 같이 해결이 되는 효과까지 얻어요. 어디 살아요? 몇 살이에요? 혈액형이 뭐예요? 소개팅 프로그램에 나오는 빌런남들이나 헌팅꾼, 번따충 유튜버들이 할 법한 부담스럽고 취조식 표현 방식과는 수준이 다르다. 자, 이제 영상 이어서 볼게요.
지금은 어디 사는데요? 어디 사, 네.
지금 신림 살고 있어요. 신림.
신림, 거기 조심해야 돼요, 진짜. 뭐 칼부림인지 뭔지 막 뭐 이상한 거 막 요새 이슈 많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쁘신 분이 거기 있다니까, 이렇게 이쁘신 분이 거기 있으니까 막 걱정된다 이런 소리 하기엔 저희가 오늘 처음 봤지만, 그래도 제가 좀 별명이 주접이어가지고 좀 주접 좀 떨어도 되죠?
아, 아니. 네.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제가 앞서 예쁘다는 표현이란 거 쓰지 말되 예외는 있다고 한 걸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표현이죠. 예뻐서 걱정되는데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게 이상하긴 하겠다만 주접이 심한 남자니까 이해해달라. 의도적으로 과하게 표현하고 수습을 하는 형식인데요. 이 표현 방식을 그대로 따라 쓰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저의 목소리 톤이에요. 이전 영상들에서 수차례 강조했지만 여러분이 여자를 편하게 대하려면 목소리 톤이 제일 핵심 포인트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장 상사의 예시를 들면 직장 상사가 여러분에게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군대 선임이 후임에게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하지 않죠. 그렇게 말한다면 금방 먹히죠. 목소리 톤 얘기는 제가 기존 영상들에서 주구장창 말했으니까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면 꼭 보고 오세요. 중요한 건 이 목소리 톤 하나면 여자랑 친해지는 과정 속에서 두 번째 단계는 그냥 통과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심화된 내용으로 여러분이 어느 정도 실제로도 저의 채널을 통해 매력적인 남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면 제가 쓴 표현 방식도 써보시면 좋습니다. 이런 표현 방식 쓰면 호구 아니냐, 퐁퐁남 아니냐 이런 소리 듣기 쉬울 텐데 아마 이렇게 하는 매력남을 본 적이 없으니 별로인 여자 앞에서 주손꼽하고 가오부리는 연애 유튜버에게 젖어서 그렇게 생각하기 쉬웠을 텐데 여자 반응을 보세요. 굉장히 좋아하죠. 일단 이런 표현 방식을 사용하면 아주 빠르게 여자랑 친해지는 세 번째 단계인 여자가 나를 편하게 느끼는 단계를 건너뛸 수 있습니다. 여자에게 귀엽다는 소리 듣기 정말 좋은 표현 방식이거든요. 많은 남자들이 여자에게 귀엽다는 소리를 듣는 게 남자다운 매력적임과는 거리가 멀다고 착각하시는데 아주 생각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 남자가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고 마치 강아지가 꼬리 살랑살랑 흔들며 혀 낼름낼름거리면 도무지 그냥 지나칠 수 없듯이 이런 감정을 느낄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여자는 이런 남자에게 마음을 주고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남자다움, 섹시함 이런 감정보다 더 심화된 감정이죠. 전제 조건이 하나 있다면 여러분이 진짜 매력적인 남자이고 자신감이 붙어있을 때 사용하셔야 먹힙니다. 이미 여자는 내 거라는 걸 전제할 수 있는 매력남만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그렇기에 여자한테 이미 남자로 보이고 이런 건 당연한 거고 거기에 꼭 갖고 싶다는 심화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어설프게 따라했다간 안 하느니만 못해요.
이거 낯선 남자가 말하긴 좀 왜 이렇게 술 마셔 이런 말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말인데 아까 사실 그쪽 보자마자 같이 영화 보고 싶다는 아주 굉장히 바람직한 데이트 코스 중 하나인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아, 지금요?
<laughs> 아, 지금 말고 <laughs> 잘 돼가지고.
아, 뭐 나쁘진 않죠.
어, 저 얼빠예요. 얼빠에 약간 피부 하얀 여자 좋아해가지고.
아,
어, 이거 저- 남자니까 당연한 거 아니, 아니에요, 근데? 그쵸?
뭐 그렇죠.
솔직히 남자들이 막 성격 본다, 이거 다 구라예요. 믿으면 안 돼. 다 음흉하고 그런 애들, 그런 애들 진짜 이상한 애들이에요.
저 잘 알죠, 남.
끝났죠. 여기서 이제 만나서 당연히 헛짓거리만 안 하면 이 여자와 원하는 관계를 가질 수 있죠. 여러분, 처음 만난 여자와도 이런 대화를 할 수 있는 건 소설이 아닙니다. 여자와 친해지는 앞선 세 단계가 끝나면 남녀 대화를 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은 상황이 오는데 전 이미 삼 분도 안 돼서 다 끝냈네요. 여자랑 있는 상황이 전혀 불편하지 않고 여자 또한 저와 있는 상황이 불편하지 않아요. 이땐 빠르게 남녀 대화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남녀 대화란 어떤 대화를 할 때 너와 나로 묶어서 대화를 하면 남녀 대화예요. 너와 나로 묶는다는 건 무슨 뜻이냐? 저는 평소에 물멍 때리는 거 좋아해서 남양주에 자주 가요 라는 문장을 저는 평소에 물멍 때리는 거 좋아해서 남양주 자주 가는데 조만간 데이트 코스로 같이 가요. 이렇게 너랑 나랑 함께 하자 라는 내용으로 묶어서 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꼭 무언가 같이 하자라는 걸 직접적으로 나타나 있지 않더라도 주로 고기 먹는 걸 좋아한다 라는 걸 나 고기 먹는 거 좋아하는데 너도 좋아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듯이 같이 하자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도 좋습니다. 분위기 다 잘 만들었어도 여자에게 확실히 내가 여자랑 원하는 관계를 설정을 똑바로 안 해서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정말 많은데 이럴 땐 여자와 연인이 되었을 때 할 수 있을 법한 이야기 혹은 하고 싶은 것들을 이야기함으로써 여자도 내가 여자랑 뭘 하고 싶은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하고 남녀간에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알콩달콩 분위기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 분도 안 되어서 처음 보는 예쁜 여자에게 이런 분위기를 손쉽게 만들었어요. 노파심에 하나 더 설명하자면 대화 능력 떨어지는 분들이 분명 이렇게 태클을 걸 수 있어요. 고은님, 방금 아주 건전한 영화 데이트 하자는 생각을 했다 그랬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여자랑 손만 잡고 양지스러운 데이트만 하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보통 남자들은 여자랑 하고 싶은 게 뭐죠? 사실 단둘이 술 마시는 거죠. 솔직하게 platonic love 할 남자분들 없으시잖아요. 마음에 드는 여자랑 당연히 밀어서 잠금 해제해야죠. 아주 건전한 바람직한 영화 데이트 하자라고 굳이 굳이 언급한 건 여자에게 웃기려고 굳이 좀 한 말이고, 막상 만났을 때 실제로 술 데이트를 먼저 해도 상관이 없고 영화 데이트를 하는 와중에 나는 사실 남자라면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야한 거 좋아한다, 널 가볍게 봐서 이런 얘기하는 건 아닌데 연인 관계에 이런 부분도 중요한 것 같다고 남녀 사이라면 응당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얘기를 하면 됩니다. 여자가 남자를 마음에 들고 매력을 느끼면 남자가 해달라는 거 해주기 마련이거든요. 왜냐, 여자는 아무리 남성적인 성향이 있더라도 좋아하는 남자 앞에선 한없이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어 하는데 남자가 원하는 거 해주고 말 잘 듣는 거야말로 여성스러운 특징의 일 순위인 걸 여자 스스로도 잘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근데 어- 어디서 왔어요, 너?
응?
어디서 왔어요?
아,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친구 만나러 가고 있었는데 착한 남자 만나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죠.
어, 약간 거기 가로치고 앞에 있어요라고 약간 생략되어 있긴 한데 <laughs> 휴대폰 좀 주실래요?
참고할게요.
번호 좀.
자, 여러분이 정말 많이 하는 이야기, 올리브영에서 봤는데 편의점에서 봤는데 이제 제 영상 보셨으니까 아시겠죠? 이런 건 여자에게 좋은 이미지가 형성되기도 전에 여러분이 먼저 꺼내는 말이 아니라 여자가 먼저 어? 저 어디서 봤어요? 라는 말을 할 때 비로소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소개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그쪽 사진을 우연히 봤는데 친구한테 소개팅 시켜달라고 쫄랐거든요 와 같은 말을 했을 때 여자의 반응을 잘 생각해 보세요. 아, 진짜요? 하고 그 다음 대화가 이어지지 않았잖아요. 다들 여자 입장에서 부담만 된단 말이에요. 안 좋은 이미지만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가 먼저 저 어디서부터 봤어요? 제가 뭐가 좋아요? 이런 부류의 말을 한다면 이때부터는 다 끝난 거라고 보면 돼요. 여자가 의심하는 거 아니냐고 안 좋은 거 아니냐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 여자는 이런 말들을 관심이 없거나 적은 남자에게 하진 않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이상한 짓만 하지 않는다면 연인 사이까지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이런 부류의 말을 여자에게 듣는다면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보면 되고 자신있게 여자를 대하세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 술은 저랑만 마셔요. 다른 놈이랑 마시기 금지, 이런 부류의 말들을 제가 했고 뭐 이 영상뿐만 아니라 실제 만나서도 자주 표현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모습에 대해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여자에게 걱정을 하고 그런 모습은 퐁퐁 베타 푸시들만 하는 모습 아니냐. 네, 절대 아닙니다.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미 남녀 관계임을 전제가 되었을 땐 이런 말을 하면 이미 상대 여자는 내 거라고 생각을 깔고 이런 말을 하는 거라서 퐁퐁 베타 푸시 같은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처음 봤는데 이런 부류의 말을 한다는 게 황당하면서도 자신감 넘쳐 보이게 된다는 것, 또 귀엽게 매력있게 다가온다는 것. 자, 실제 처음 보는 낯선 여자와 대화를 이어가는 풀 영상을 보여주고 해설하는 건 이 영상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거고, 오늘 영상의 반응이 정말 정말 좋으면 다음에는 실제로 제가 아주 예쁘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여자와 실제로 만나서 데이트를 하며 어떤 대화들을 나누는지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중요하겠죠? 영상만 딸랑 보고 가시면 진짜 얄짤 없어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제가 이 대본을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처음 보는 매력적인 여자와 상호작용하는 연애 유튜버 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여자와의 대화에 있어서 제가 하는 방식대로 대화를 하고 그에 대한 해설을 하는 다른 유튜버를 본다? 귀신같이 저의 내용을 쥐새끼 마냥 따라한 거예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전 정말 자신 있으니까 여러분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여러분, 그런데 노파심에 두 가지 조언을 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의 영상을 악용해가지고 맨날 강남역 십 번 출구에 번호 따라다니고 아주 그냥 여자 뒷꽁무니만 쫓아다니는 한심한 남자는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상형의 여자를 마주쳤을 때 제가 가르친 내용을 적용해서 연락처도 받고 데이트도 하고 좋은 관계 가졌으면 좋겠어요. 강남역 주변을 지나갈 때 엔피씨 마냥 서있는 남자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 뭐 메이플 스토리야? 제 눈에도 결핍 덩어리 못난 모습이 보이는데 여자 눈에는 얼마나 이상하게 보일까요? 여자 하나에 미쳐 사니까 얼마나 여자가 없으면 강남역까지 나와서 삘삘거리고 있을까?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말을 친구가 소개해준 여자 부담스럽고 해서 평소에 소개팅 잘 안 받고 그런 타입이라 여자를 그렇게 만나고 그러진 않는데 그 와중에 그쪽한테 말을 안 걸 수가 없었네요. 이런 식으로 본인 생각하기에만 후연시하게 한들 속은 별거 없는 남자인 거 좀만 대하다 보면 다 티가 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가르쳐드린 내용은 정말 이상형의 여자를 만났을 때 적용을 해보시고 실제로도 멋있는 남자가 되기 위해 실질적인 노력을 하시란 거예요. 꼭 외모며 경제력이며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진짜 성격적으로 멋있는 남자가 되세요. 저는 여러분이 여자 하나 때문에 미쳐 사는 결핍덩어리 픽업충 번따충이 되게 하고 싶지 않아요. 매력적인 남자가 되어서 정말 좋은 여자를 만나서 제대로 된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가성비 인생을 살지 마세요. 저는 여자 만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투자할 수 있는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상하차 알바, 쿠팡 알바 이런 힘든 시기에 최선을 다하며 하루하루 보냈어요. 제 주변에 정말 망나니처럼 사는 친구들을 보면 여자 하나 만나는데 어떻게 가성비로 만날까를 고민하더라고요. 옷을 살 때도 가성비 쇼핑몰을 찾고 있고요. 정말 한심하더라고요. 그렇게 비좁은 생각만 하니까 그저 그런 여자 만나느라 돈 쓰고 여자 수준이 올라가질 못하는 거예요. 생활 수준도 거기에 머무르는 거고요. 여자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성비 마인드를 가진 남자를 반드시 파악하고 거릅니다. 모든 방면에서 최고가 되어야 하지 않겠어요? 언제까지 가성비 따지는 인생을 살 건가요? 여자면 여자, 외모면 외모, 돈이면 돈, 모든 방면에서 최고의 남자가 됩시다. 그렇기엔 하나라도 발전하려고 모든 걸 쏟아부어야지 가성비 따지면서 머리 굴리면 하나도 나아지질 않아요. 이제 제 채널 보는 여러분들은 모든 방면에서 최고가 될 준비 되셨죠?